김승희 매실가 매실청 매실원액 청매원. 까다로운 매실장인의 가치와 정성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매실의 본고장 매화마을 광양 매실을 사용하여 만든 김승희 매실원액 청매원 매실청입니다. 백운산과 지리산 계곡 사이로 흐르는 섬진강 풍경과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매화명소 전라남도 광양에서 재배되는 매실입니다. 남고, 백가와 옥영, 고성, 앵숙, 청축, 풍후, 토종 매실 등 종류가 다양하며 품질 좋은 매실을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해요. 매실 가공 분야 신지식 농업인이 직접 재배한 매화마을 광양 유기농 매실을 사용했는데요. 백운산 자락 섬진강 맑은 물, 햇살과 바람이 빚어낸 매실원액 매실청입니다. 직접 농사지은 유기농 광양 매실을 저온살균하여 영양분 파괴를 최소화했습니다. 이 년 이상 숙성한 매실을 포장 전 저온 살균한 제품이라 살균 소독해서 위생적입니다. 무방부제, 무향료, 무색소, 유기농 광양 매실과 정백당 이외에 어떠한 첨가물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엄선한 매실을 정백당과 일 대일 비율로 자연 발효 숙성하여 김승희 매실가의 노하우로 만들어져 매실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도지사 품질인증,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의 표창자 수상한 매실청입니다. 도지사 품질인증제는 전라남도에서 생산되는 우수 농특산물 및 가공식품에 대한 품질을 인증해주는 제도인데요. 엄격한 심사와 기준을 통해 선발되어 소비자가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의 상징입니다. 달달하게 매실 음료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시원한 탄산수에 에이드처럼 타먹거나 따뜻한 물에 섞어서 차로 즐겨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반찬의 천연 조미료로 각종 양념장 및 요리에 설탕 대용이나 소스 대용으로도 사용해보세요. 비타민이 풍부한 매실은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데요. 해독작용과 위장운동 촉진, 알칼리성 식품이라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았습니다. 김승희 매실가의 노하우가 담긴 전통 옹기 자연 발효 숙성을 통해서 매실의 맛과 영양을 잘 살린 청매원이 만들어집니다. 김승희 매실가 매실청 매실원액 청매원으로 매실의 참맛을 즐겨보세요.